요한계시록 이십팔 강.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무시하는 것이 그리스도의 능력과 지혜다. 이 편. 사랑하는 나의 아들아, 나의 말은 너를 비판하는 말씀이 아니요 실상을 가르치는 말씀이니 네가 말씀을 들을 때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누구든지 참과 거짓 사이에서 선택하나니 사고체계는 참과 거짓 둘 뿐이기 때문이라. 육신의 생각은 거짓이요 하나님의 생각은 참이니 육신의 특별의식은 자기와 형제를 차별하여 우월하거나 열등하게 생각하는 거짓이라. 특별의식은 특별한 관계를 통하여 행복을 추구할 것이나 특별관계는 행복이 실망과 배신으로 변할 것이니 특별관계는 거짓이기 때문이라. 특별관계 속으로 하나님의 생각이 들어오면 창조주와 피조물의 거룩한 관계로 전환될 것이라. 하나님이 너와의 관계를 창조하신 이유는 너를 영원히 행복하게 만들기 위함이라. 모든 특별 관계는 하나님의 뜻에 대한 대체품으로서 너희 마음을 특별 의식으로 사로잡아서 진리의 부름을 듣지 못하게 하느니라. 예수는 사람의 특별 관계에 화평을 주려고 온 것이 아니요 오히려 칼을 주려고 온 것이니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무시하게 하려는 것이라. 특별 관계는 에고가 자기를 보존하려고 만들었으나 거룩한 관계는 영원한 행복을 주는 하나님의 뜻이니 아버지는 한 분이시요 너희는 모두 형제이기 때문이라.
너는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불의하다고 믿는 바리새인처럼 하지 말라. 너의 온 형제는 나의 거룩한 아들이니 거룩한 아들이 어찌 불의할 수 있겠느냐? 너는 악한 세상과 불의한 사람에게 피해를 당하는 악몽을 꾸었으며 그것을 경멸하여 원한을 갚는 악몽을 꾸었느니라. 너는 꿈의 세상에서 천국을 창조할 수는 없지만 행복한 꿈을 만드는 것은 가능하니 특별 관계를 오직 성령의 관계로 전환하라. 세상에 속한 그 어떤 것도 실제라는 생각이 마음에 들어오는 것을 허용하지 말라. 세상을 바라보았던 눈을 들어서 하나님의 신성을 주목하라. 사람을 바라보았던 눈을 들어서 하나님의 아들을 주목하라. 평안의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